이민정 씨 두 분을 모셨는데요. 간단히 오늘 결혼을 하게 된 소감에 대해서 들어볼.
단언컨대 배우로서 지금껏 열심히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치열하게 꿈틀거리고 싸워가면서 저도 그렇고 또 민정 씨도 그렇고 그렇게 배우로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
비가 오면 잘 산다고 했는데 천둥 번개까지 쳤으니까 정말 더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계획은 아직 세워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너무 하나가 됐건 둘이 됐건 셋이 됐건 너무 감사히 키우게 될 것 같아요. 뭐 주관적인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이민정 씨를 선택을 한 거고, 근데 제 눈에는 그래 보여요. <laughs> 지금 객관적인 거라고 신부가 얘기를 하네요.
그게 라디오고 또 많은 분들이 듣고 계셔서 네, 많은 분들이 의식하셔서 저를 얘기해 주신 게 아닐까요? 영화관에서 영상으로 그렇게 굉장히 배우와 연출을 다 도맡아 하셔가지고 저한테 그렇게 해주셔서 제가 사실은 갑자기 같이 영화를 보다가 화장실을 간다고 끝날 무렵이 됐을 때 화장실을 간다고 했을 때 눈치를 좀 <laughs> 제가 눈치가 워낙 빨라가지고 살짝 알았는데 그래도 되게 감동적이어서 눈이 퉁퉁 붓도록 울었습니다. 부모님과 친구들과 저와 또 저희 회사와 상의를 했다면 지금은 이제 우선순위로 남편과 상의도 해보고 그런 것들이 좀 남편 <laughs> 네, 달라질 것 같습니다.
네, 좋은. <laughs> 네, 네.
남편입니다. 우리는 살면서 아주 소소한 것에 행복감을 느끼며 살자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었어요. 어쩌면 큰 것에 익숙해지고 소소한 것에 너무나 무뎌진 그런 삶을 살았을 수도 있는 저희들인데, 이제 아주 작은 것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살면 앞으로 정말 아주 잔잔하게나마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